야, 씨, 분열된 게 오십 액이네 그냥. 아, 근데 오십 액이면 난 괜찮다고 보는 게, 이게 분열 한 번 시도하는데 난 이거 생각하면은 짠, 잠깐만. 이거 생각하면 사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위에 것까지 붙은 거 보면 안 팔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아쉽네, 아쉽네. 어, 블레칭 뭐 파실 거예요? 아, 이거예요? 아, 선생님이 퓨리오사님이에요? <laughs> 시청자였어. 어, 선생님, 퓨리, 선생님, 그러면 어차피 season off 하시면 십액만 깎아. 근데 어차피 season off 하실 건데 굳이 파시는 이유는 혹시 그, 그 다 팔아가지고 이거, 아, 아니, 말, 아니, 혹시나 해서 여쭤본 거예요. 아, 거짓 도박. 그럼 거짓 도박에서 거울이 이만큼 많아지면 그걸로 이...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러 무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은 무기 매물을 구해서 미러에 가까운 무기를 만들려는 방송을 시작해보려고 해요. 시청자분께서 이미 화석을 육십 액치를 박으셨대요. 자, 그 얘기는 뭐냐? 이미 백십 액을 먹은 불예측의 막대다. 그 뜻은 뭐냐? 저는 곧 뜬다. 그래서 오늘 한번 무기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죠. 에센스로 하면은 물 플랫이 조금 낮아요. 에센스로 하면 좋긴 한데 출발 좋죠. 자, 보세요. 요만큼만 나와도 기본적으로 디피에스가 워낙 분열되어 있는 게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누기 이, 그 다음에 곱하기, 자, 이렇게 해도 팔백이에요. 요렇게 나와도 공속 맞추면은 팔백이 뜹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미 기본적으로 얘는 거의 완성이 돼 있는 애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일일일 띄우고 일일이까지는 참을게요. 일일이. 그래도 한 이삼백 하니까 뭐 오늘 될지는 모르겠어요. 원래 잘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덜나겠구나 히히. 아닙니다. 보여드릴게요. 제템 안 떠서 힐링하러 왔다고요?
지금까진 기분 좋네요.
곧 나빠지실 예정이거든요. 예. 아, 근데 확실히 그 이구공용기가 낫네. 부식이 쓰는 게 차이가 심하네요, 생각보다. 아! 아, 오늘 허경영 사무소에서 오늘 또 전화 왔거든요. 근데 허경영한테 배운 게 있어요. 그 던질 때 허경영을 외치면 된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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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 아, 오! 잠깐만, 복식호흡으로 허경영! 오! 왜 튀어떴어? 빛을 보면 왜 튀어떴는데, 잠깐만. 아, 이거, 이거 한번, 한 번 더 해보자.
아, 허경영 안 외쳤네, 씨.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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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어, 비슷한 느낌으로 비누로 해볼까? 비누? 비누? 비누. 오! 어? 어, 뭐야? 일사인데? 뭐야? 몇이야 이거? 잠깐만. 일 점 오구. 아, 천삼십일인데 이거 멈춰야 돼? 아, 이거 가야 되냐고. 천삼십일이면 멈추면 되잖아. 천짜리 얼마냐? 아, 백삼십구 액인데 이걸 더 돌리라고요? 이거 백십 액 아니에요. 이거 저거예요. 능력치 속성 부여. 이거 지능 붙은 거야. 이거 못 끼는 거. 이거 사기 매물이에요. 백사십 액이야. 백사십 액. 내가 봤을 때 이거 차라리 팔고 다시 하는 게 맞아. 이거 차라리 해서 팔고 다시 하자. 하나 더 해드릴게요. 여러분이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내가 돌렸으면 하는 마음은 이해를 하는데, 왜냐하면 여러분 여기서 끝난 게 아닌 게 접두어 변경 불가 넣고 공속 일 티어 띄우고 그다음 아이슬링 던지고 이지랄 하잖아요? 그럼 돈 이제 또 순식간에 빠진단 말이야. 그 또 얼마나 털리나 봐야 돼서 예, 몇 번 던져보고 이거 좀 아, 아 이거 마가 낀 것 같다. 마가 낀 것 같다 싶으면 이제 그 한 번 더 하자. 너무 안 된다 싶으면 한 번 더 돌립시다. 그러다 이제 날아갈 수 있긴 한데 일단은 자 일단은 갑시다. 이액. 에, 첫, 원래 첫 술에 배부를 순 없다. 아, 십팔 퍼센트, 십팔. 그 다음번에 넣으실 때요. 그 다음번에 넣으실 때 허경영 한 번만 외쳐주세요. 되나 안 되나 보게. 접두어 변경 불가. <laughs> 채팅으로 치셨는데 비누로 부탁드립니다. 비누. 얼마 썼냐 나 지금 십액 썼나 벌써? 비누! 다시 허밋비. <laughs> 이번에 비누 한 번 더 해보자. 비누 한 번 더. 십액째거든요. 될 때가 됐어. 트럼프 한번 부탁드립니다. 폴랑피 탕수육 찍먹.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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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한다 또. <laughs> <laughs> 어, 탕수육 저 원래 부먹이거든요? 저 찍먹으로 갈아탑니다. 오늘부로. 아, 감사합니다. 예. 이제 이게 일 tier가 떠도 아이슬링에서 날리면 답이 없거든요. 아, 가보자. 이것까지 뜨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라서 이것도 좋습니다. 접두 변경 물가 넣고. 아, 진짜 중요한 부분이야 이거. 다중받고 접두 유지하자고? 아, 확률을 좀 더 높이자고? 어, 나 근데 여러분, 아, 잠깐만. 아, 나 이 액을 지금 날려야 되는데? 잠깐만요. 어차피 이렇게 넣고 날리면 육 액이잖아. 이건 뭐 그러건 어쩌건 이게 무조건 맞아. 아, 감사합니다. 이 액은 그냥 배움의 비용이야. 맞아. <laughs> 늦으셨네. 아, 아까 그냥 할걸. 어차피 날아갈 거면. 아, 마가 낀 것 같다 싶으면 이제 오케이, 크리스 윌슨으로 가자. 크리스 윌슨! 아, 씨, 빡빡이. <laughs> 빡빡이색 돌았나? <laughs> 아니, 방금 빡빡이가 도대체 뭘 잘못한 거야? <laughs> 왜, 왜 욕먹어야 돼? 정찰병 넣자. 삼 액치거든요. 삼 액치. 이 액이 됐고요. 푸틴 한번 가겠습니다. 제발, 제발. 푸틴의 위력. 아, 까비 사 tier. 삼 tier네. 염따! 뜨냐? 빠끄! 나왔다. 떴다. 어? 킹따? 킹따 갔다? 한필규! 김세정도 가지지 못한 남자 한필규. 필규 형. 크, 역시, 역시 한필규 씨인가? 역시 한필규 씨. 오! 외쳐 가필규! 역시 김세정도 가지지 못한 남자. 역시. 이제 육 액만 더 쓰면 되기 때문에 팔십육 액에 제작 성공했다고. 팔십육 액에 이제 아이슬링만 사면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됐어, 됐어. 자, 치배나 덮댐이나 공속 아무거나 나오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구십 퍼센트. 진짜 감사한데 제가 감사함이 잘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기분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아, 근데 지속 피해 배열이 왜 뜨냐고, 이 병신 같은 게임아. 아, 씨. 아, 좆같다. 아, 씨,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총 얼마죠? 오늘 한 마이너스 백이십오 액을 썼고요. 그래서 실패하면 더 추가 비용이 소모되게 되는데, 우리 걸어주신 강프넬님 성공에 걸어주셨고, 사실상 실패 확률이 훨씬 높죠. 육십육 퍼센트인데 많은 분들이 걸어주셨네요. 오늘도 여러분 도와주시고 또 후원해주시고 또 많이 같이 캐주시고 재밌게 즐겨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실패할 경우에 바로 방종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재밌을 만큼 재밌었으니까. 아... 아... 어차피 얘도 망했어. 다시 해야 돼요. 처음부터. 와, 진짜 족같다.
자, 뭐 그런 날이. 영국의 미술 건축 평론가 존 러스킨이 말했습니다. 품질이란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지적 노력의 결과이다. 사실 오늘 제 실패는 제가 실수한 게 가장 컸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물론 모든 부분에서 여러분들 도와주고 하셨지만 제가 실수한 게 너무 커서 이거는 솔직히 할 말이 없다. 제가 실수한 탓이 크기 때문에 안타까움을 갖고 그냥 마음이 아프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오늘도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화요일날 뵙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비바. 안녕. 안녕, 님들아, 안녕.